1997학년도 수능 자연계 24번 문제입니다. 1996년에 시행된 시험 문제예요. 내 기억으로 이 문제가 그해 수학 문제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로 기억을 해요. 근데 놀랍게도 이게 중학교 3학년 문제 수준으로 풀 수 있어요. 중학교 3학년 수준으로. 네, 그걸 설명해 주려고 합니다. 일단 문제를 먼저 설명해 볼게요. 이렇게 원뿔 모양의 산이 있다. 반지름이 20이고 모선의 길이가 60인 원뿔 모양의 산이 있고, 모선 하나 잡아서 모선 위에 A라는 지점과 B라는 지점이 있는데 최단 경로로 올라갈 수 있는 철도를 깔고 관광열차가 왔다 갔다 한다. 자, 관광열차가 처음에는 오르막길을 올라가다가 나중에는 내리막길을 내려간다. 자, 내리막길의 길이는 얼마? 자, 이게 문제예요. 저는 이 문제를 처음 보았을 때 문제 오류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나는 최단 경로로 간다고? 최단 경로면 당연히 꾸준히 높이가 올라가서 오르막길이 꾸준히 돼야 할 텐데 오르막길로 올라갔다가 내리막길로 내려가는데 이게 최단 경로가 될 수 있나? 이런 생각. 문제 오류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한 10초 동안 멍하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10초 동안 이게 뭐지? 문제 오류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다가 한 10초쯤 지나서 아, 그렇구나. 이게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이 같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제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을 찾았죠. 자, 이 원뿔의 전개도를 보면 대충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원뿔의 전개도를 보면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오죠. 여기 A 지점, 여기 B 지점, 여기는 60, 여기는 50, 여기는 10. 자, 이게 철도죠. 이게 철도. 요게 철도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어본 사람은 자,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의 경계가 되는 그 특정한 점을 알겠지만 이 문제를 처음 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의 경계가 되는 특정한 점을 정할 수 있는지, 그 점의 위치를 말할 수 있는지, 뭐 잠시 일시 정지시켜보고 고민해도 됩니다. 설명해 볼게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거예요. 이렇게 딱 수선 내렸을 때 이 길이, 이 길이, 여기가 오르막길이고 여기가 내리막길이에요. 오르막길, 내리막길. 자, 이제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야겠죠. 요 선분의 길이를 구하라요, 결국은. 내가 이렇게 10초 동안 멍하고 있으면서 생각했던 게 그거예요. 아, 모선의 길이를 생각해보자. 여기서부터, 이 꼭지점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꼭지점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꼭지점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생각해 봤을 때 오르막길은 이 길이가 점점 짧아지겠지. 아, 오르막길은 이 길이가 점점 짧아지는구나. 그리고 내리막길은 이 길이가 점점 길어지겠네. 그래서 길이가 점점 짧아지는 것과 길이가 점점 길어지는 것의 경계가 되는 게 요 부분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만약에 이 논리가 헷갈리면 등고선을 생각해도 좋아요. 평행한 평면으로 팍팍팍팍팍팍 자르면 이렇게 원형 절단면이 나오겠죠? 그것을 전개도 위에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전개도가 나타내지죠. 이런 식으로 전개도에 나타내져요. 그러면 등고선을 넘어서니까 오르막길, 다시 등고선을 넘어서니까 내리막길. 여기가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의 경계가 되는 점이다. 이렇게 등고선을 기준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앞에 제가 원뿔에 관련된 동영상을 몇 개 찍었는데 그 동영상을 본 사람은, 그 동영상의 내용을 아는 사람은 이 중심각을 쉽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중심각. 궁금한 사람은 그 동영상을 보세요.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자, 60분의 20. 이게 중심각이에요. 3분의 1이 중심각입니다. 뭐가 3분의 1이라니? 무엇의 3분의 1? 원 한 바퀴의 3분의 1이 중심각이에요. 360도의 3분의 1이 중심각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120도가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어떤 문제로 바뀌냐면 이런 문제로 바뀌어요. 이런 문제로. A, B. 이 길이가 60이고 이 길이가 50이고 여기가 120도일 때, 120도일 때 수선을 빡 내렸어. 그때 이 선분의 길이가 얼마? 지금 이 문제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중학교 수준으로 풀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수준 이용해서 뭐 코사인 법칙 같은 거 이용해서 고등학교 수준으로도 풀 수 있지만 이건 중학교 3학년 수준으로도 풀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중학교 3학년 수준으로 풀어보려고 해요. 자, 이런 문제는 보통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이렇게 120도인 특수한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120도일 때는 이 각이 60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삼각형 그립니다. 정삼각형 그리면 50, 50, 50인 정삼각형이 그려져요. 그리고 여기 중점 잡으면 그림이 안 이쁘지만 여기가 수직이죠. 그러면 여기가 25, 25, 25 루트 3, 1대 루트 3 대 2니까 25, 25 루트 3이 나와요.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 여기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에서 85와 25 루트 3에서 이 선분 AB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 좀 계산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런 류의 문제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5는 홀수고 6은 짝수잖아요. 그래서 6쪽의 정삼각형을 그리는 게 계산이 더 쉬워요. 자, 이걸 좀 더 정확하게 그려볼게요. 대충 이런 모습이죠. 대충 이런 모습.
여기가 60, 여기가 50, 여기가 120도. A, B. 수선 빡 내렸어. 이 점을 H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 BH의 길이를 구하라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고. 자, 봅시다. 여기 중점 잡으면 수직이 되죠. 정삼각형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60도 나오니까 1대 루트 3대 2, 1대 루트 3대 2가 나와요. 그래서 이 길이가 30, 이 길이가 30 루트 3이 나와요. 그러면 결국 무슨 문제로 바뀌냐면 이 문제로 바뀌죠. 아, 이 길이가 80이야. 이 길이가 30 루트 3이야. 여기가 직각이야. 이 선분 AB의 길이는 얼마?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뭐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죠. 뭐 10분의 1로 축소시키면, 10분의 1로 축소시키면 8, 8, 10분의 1로 축소시키면 이런 모양이 되고, 8, 8에 64, 3루트 3 제곱하면 27 나오죠. 그래서 더하면 91 나와서 이 길이가 루트 21 나옵니다. 그럼 이 길이, 말 잘못했네. 루트 91 나와요. 그럼 이 길이가 10배에 루트 91 나오죠. 이거 10배로 확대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문제가 바뀌었어요. 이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0 루트 91이네. 자, 이제 이때 그림이 안 예쁘지만 이거 직선이에요. 그림을 너무 대충 그려가지고. 이거 원래 직선입니다. 120도, 60도이니까 직선입니다. 자, 요런 모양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 그림에서 HB의 길이를 구하라. 이게 이제 문제에서 요구를 하는 거죠. HB의 길이를 구하라. 이게 이제 문제에서 요구를 하는 건데, 여기가 120도. 두 가지 풀이를 제시해 줄게요. 하나는 뭐 중학교 수준으로 풀 수 있는 교과서적인 풀이, 하나는 좀 더 빨리 풀 수 있는 계산이 편한 풀이, 이렇게 두 가지 풀이를 제시해 줄게요. 이거 말고도 뭐 풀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보죠. 일단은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 나는 이 길이를 x라고 볼 거예요. 이 길이가 x이면 이 길이는 10 루트 91 빼기 x가 되죠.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는 거예요. 요 높이의 제곱은 60제곱 빼기 10 루트 91 빼기 x의 제곱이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50제곱 빼기 x제곱이에요. 이 두 개가 같다. 이거는 중학교 3학년 중학교 3학년 피타고라스 정리 단원에서 흔히 나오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지금은 피타고라스 정리가 중2로 바뀌긴 했지만 아무튼 중학교 3학년 피타고라스 정리 단원에서 흔히 나오는 문제이고, 이건 그냥 2차 방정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1차 방정식이에요. 2차 항이 소거되기 때문에 풀어봅시다. 3600 x제곱 마이너스 20 루트 91x 더하기 100 곱하기 91이니까 9100 나오죠. 9100. 9100은 2500 빼기 x제곱 나와요. 그럼 x제곱, x제곱 뿅뿅 사라지고, 이거 계산하면 20 루트 91x가 나오고, 요거 계산하면 3600에서 9100을 빼니까 마이너스 6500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2500 나오고, 그리고 양변을 10으로, 이항하고 양변을 10으로 나누면 2 루트 91x가 이거 이항하면 계산을 잘못했네. 여기 6500이 아니고 5500이에요. 5500. 3600에서 9100을 빼면 5500입니다. 계산 잘못했네. 그럼 이거 이항하면 여기가 8000이 나오고 8000을 10으로 나누면 800이 나오죠. 그래서 x는 양변을 이걸로 나누면 루트 91분의 400이 나와요. X는 루트 91분의 400이 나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풀이이고요. 자, 두 번째 풀이를 제시해주면 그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배우는 방멱정리를 이용하면 됩니다. 물론 닮음을 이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 아까 요 그림 그렸었죠. 이게 60도야. 이 길이가 60이야. 그러면 1대 루트 3대 2니까 이게 30 나오죠. 30 나와요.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아, 이렇게 원 그려지죠, 원. 이렇게 네 점을 지나는 원이 그려져요. 그래서 방멱정리를 이용하면 됩니다. 만약에 방멱정리를 모르면 요 직각삼각형이랑 요 직각삼각형이랑 닮았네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 돼요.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이 50분의 x이고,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이 10 루트 91분의 10 루트 91분의 80이죠. 이거 두 개 같다 이렇게 놓고 풀면 그냥 바로 x값을 얻어요. 그죠? 양변에 50을 곱하면 루트 91분의 10, 10이 약분되니까 8, 5, 40, 400 나오죠. 뭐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근데 내가 진짜 설명하고 싶은 건 방멱정리예요. 방멱정리. 그 원과 비례. 지금은 중학교 3학년 교과과정에서 빠졌지만 옛날에는 사용했던 거.
자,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랑 같다. 그래서 여기 원이 있으니까 x 곱하기 이 길이는 x 곱하기 10루트 91은 50 곱하기 80이랑 같다. 이렇게. 그러면 요 양변을 10으로 나누면 루트 91x는 400 나오고, 그래서 x는 루트 91분의 400 나옵니다. 자, 내용을 다시 봅시다. 이 문제, 이게 수능 문제인데, 제가 처음 봤을 때 정말 뇌정지가 왔던 문제예요. 처음 본 순간, 이거 문제 오류 같은데 이걸 어떻게 풀지? 그래서 막 10초 동안 멍하고 있다가, 아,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풀었던 문제이고, 이게 내 기억으로 그 당시에 가장 어려웠던 문제예요. 근데 놀랍게도 이게 중학교 3학년 수준으로 풀 수 있어요. 놀랍게도. 중학교 3학년 수준으로 풀 때는 뭐 일단 이 아이디어가 필요하죠. 아, 이렇게 수식 딱 내렸을 때 오르막길 내리막길이구나. 이것이 사실은 진짜 어려워요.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문제라서. 그리고 요것만 딱 특정하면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이게 중학교 수준에서 뭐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랑 똑같다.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랑 똑같다. 이렇게 해서 식 세워서 방정식을 풀어도 답이 나오지만, 그거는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방벽정리, 원과 비례, 방벽정리를 이용해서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랑 같네 하면 그냥 한 줄 풀이가 탁 나와요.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형태의 풀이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뭐 다른 곳의 풀이를 보면 아마 코사인 제2법칙 이용하거나 그랬을 거예요. 물론 당연히 그렇게도 풀 수 있어요. 하지만 내 생각으로는 이게 계산이 가장 간단할 것 같아요. 여기 60쪽에 정삼각형 딱 그려서 하는 게 이 풀이, 정삼각형 그려서 AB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방멱정리를 이용하는 이 풀이가 가장 계산이 단순해 보이고, 부연 설명을 하면 이쪽에 정삼각형 그리면 계산이 복잡해집니다. 5가 홀수이기 때문에 홀수 쪽은 계산이 복잡해져요. 6이 짝수이기 때문에 짝수 쪽에서 그려야 계산이 편해집니다. 자, 앞에서부터 그 앞 동영상에서 원뿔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했던 동영상이 있어요. 그 동영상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이 동영상을 보면 문제를 좀 빨리 풀 겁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수학 문제를 풀 때, 수능 문제를 풀 때 의외로 중학교 도형에 대한 지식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중학교 도형은 공부를 잘 해야 합니다. 이로써 마칠게요.